네. 가족 중에 가장 피해자가 누구예요?
동생이죠.
동생. 왜, 왜, 왜?
예, 일단 잠자리.
아, 잠자리를 뺏겼으니까.
키 큰 아이인데.
동생 나와 있어요?
네, 동생.
어, 동생 어디 있어요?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.
동생 얼굴이 불만이 가득
가득해요. 동생 얼굴이.
불만이 똘똘 뭉쳐 있어요, 지금.
내가 오늘 다 얘기할 거야.
아, 내가 오늘 다 얘기할 거야. 원래 어렸을 때 되게 유순한 스타일이었다고요. 되게 선하게 생겼다고요.
지금도 불을 못 참고 있어요.
아, 형 때문에 왜 힘들어요?
좀 힘들어요.
어.
아, 뭐, 뭐가 힘들어요?
예, 방에서 자고 싶은데 자꾸 오니까.
어디서 자요? 어디서 자요, 본인은?
거실에서 자는 거예요?
예, 바닥에 이불 깔고 거실에서 자게 되는 거예요.
잠깐만, 지금 몇 살이에요? 열일곱. 열일곱 살이면 한창 방에서 혼자 자고 싶을 때예요.
그러면, 아니, 그러면.
아, 정말로. 네.
아니, 동생 얘기 좀 한번 해봐요. 마음껏. 왜 그냥 방, 방 뺏긴 거 하고 또.
또 뭐가, 또 뭐가 힘들어요?
제 컴퓨터 두 대라 그랬잖아요. 그래서 많이 오잖아요.
예, 예. 예.
저도 나이가 나이다 보니까 그 게임을 많이 하잖아요.
게임만, 게임만 보나요?
예? 아이, 네. 아이, 네.
제가 볼 때는 동생의 고민이 정말 큰 것 같습니다.
아, 형 좀 너무 하시는 거 아니에요? 뭐 이렇게 얘기를 해본 적은 없어요?
아니요, 너무 가족처럼 익숙하게 들어와가지고 말을 못하겠어요.
들어올 때?
예.
좀 친해지셨겠어요.
정 많이 들었겠어요, 정.
네.
예, 밥도 같이 먹으면서 정 많이 들었어요.
아, 원래 겸상하면.
그러면 저 빈대 형의 좋은 점은 뭐, 뭐가 있어요?
친근하다는 것, 친근하다는 것밖에 없어요. <laughs> 친근하다.